자, 이번 시간에 소학집주 공부하겠습니다. 사백삼 페이지 펼쳐봐 주시면은 이십오 이천 선생왈 하는 부분 같이 공부하겠습니다. 큰 글씨로 된 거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이천 선생왈 안정 지문인이 왕왕의 지 개, 고, 애민, 의니 적, 어, 위정야의 하율이요. 이천 선생, 이천 선생왈 어, 우리 북송, 북송의 어, 유명한 유학자 두 분이 계시죠. 형제가 있죠. 정호, 형은 정호고 동생은 정이, 정호, 정이. 어, 이 정이를 에, 이천 선생이라고 그럽니다. 이천 동생 이천 선생. 형 정호는 명도 선생이라 그래요. 명도 선생. 명도 선생. 그러니까 동생 이천 선생이 정이가 말하였다. 안정지 문인. 문인. 자, 안정은 누구냐면은 밑에 나서 보면은 이제 에, 호원이라는 사람이 있어. 호원. 유학자의 호원. 호원을 일반 사람들이 세칭이라 그러죠. 일반 사람들이 이러는 걸 세칭이라 그러죠. 세칭만큼 안정선생이라고 그랬어요. 안정선생.
그리고 호언을 얘기하는 거죠. 안정선생, 안정하는 건 뒤에 보면 선생이란 말이 이렇게 생략된다 이런 것이 되죠. 안정선생의 문인 하는 건 문하생. 이게 복수를 해줘. 문하생들. 왕왕. 우리 지금도 왕왕 이런 게. 이때 왕은 가끔 왕자예요. 가끔 왕. 그래서 왕왕 이러면 우리가 가끔. 지, 개, 고, 그 다음에 애민, 의, 적, 그 다음에 어, 위정, 그 다음 하유. 개 하는 거는 우리 깊이 생각하고 연구하는 거, 고찰하다. 이건 옛날이고요. 예, 옛날 고자고. 그 다음 뭐, 뭐 하고, 접속사 이. 그 다음에 애민, 백성을 사랑한다. 이건 안다죠. 그러니까 목적으로 써 있죠. 그죠? 개고 이 애민이 목적으로 써 있어요. 목적으로 써 있으니까 어, 옛날을 고찰하고 백성을 사랑한다. 사랑한다 하는 말을 명사의 형으로 해야 되죠. 그래서 사랑할 줄, 줄 안다. 줄자를 붙여가지고 사랑할 줄을 안다. 어, 요 의는 어떤 단정, 판단, 결정, 단정의 의미를 주는 종결사죠. 그죠? 자, 이 적은 뭘까? 어, 어, 요때 적은 다만 앞에 그 하니 이랬어요. 하니 이렇게 해석되는 접속사입니다. 다만 옛날을 고찰하고 백성을 사랑할 줄만 다만 안, 다만 뭐뭐만 하니 하니 어 또는 뭐뭐에 있어서 또는 뭐뭐에 대하여 위정 하다 정치 정치죠. 정치를 함에 있어서 하유 하유 이때 이제 무엇이 있겠는가? 아, 근데 이게 이제 보통 이런 이제 관용으로 씁니다. 무슨 어려움이 있겠는가? 이런 예, 반언문이에요. 반언, 반언문을 나타내는 무슨 어려움이 있겠는가? 그래서 하유 무엇이 있겠는가? 이게 아니라 무슨 어려움이 있겠는가? 어려움, 무슨 어려움이 있겠는가? 그게 관용어예요. 자, 가끔 옛날을 고찰하고 백성을 사랑할 줄만 안다, 그죠? 아니, 아니, 이렇게 돼. 아니. 위정에 있어, 정치를 행함에 있어, 정치를 함에 있어서 무슨 어려움이 있겠는가? 자, 그 우리 출처 보면은 이렇게 갈로 두 개 해놓고 이정, 그다음 전서, 그 다음에 유서, 그 다음에 건사로, 로 간체 이렇게 쓰고요. 자, 이정하는 거는 제가 말씀드린 정호, 정씨, 정호, 형인 정호, 음, 그 다음에 정의, 이 두 사람이 때문에 이정이라 그래요. 또는 이정자 이렇게 하기도 해요. 이정자.
자틀 이정자 이렇게 합니다. 전서, 우리 뭐 어떤 사람의 저작이나 또는 어떤 사항을 모아 한 줄로 만든 책이 우리 전서라 그랬죠. 전서. 유서. 이거 우리가 이제 유언을 적은 걸 또 유서고요. 그때 유서는 저자의 사후에 간행된 책을 유서라고 그래요. 근사. 이제 근사하는 건 어떻게? 가까이서 생각한다. 이건 뭐냐 하면은 어, 높은 이상보다 자기 몸 가까운 것을 생각하는 게 근사력이에요. 출처가 이렇게 돼 있죠. 이 부분도 한번 보겠습니다. 그 다음 정주 보겠습니다. 위에 보면 안정지 문이 나왔어요. 문인 나왔어요. 그죠? 문인. 문이 나는 건 곧 문하생. 문하생을 얘기합니다. 문인은 뭐냐? 누구냐면은 여. 그때는 뭐, 뭐와 같아. 명사형이 되면은 뭐, 뭐와 같은 사람. 사람을 붙어가지고 명사형이니까. 또는 같은, 같은 이. 이렇게, 이렇게. 첫 번째 보면 유이 나요. 유이. 음. 간체는 원래 류죠. 그죠? 근데 우리가 유로 읽죠. 유이. 그 다음에는 밑자가 먼저 나오고 실수가 나오고 이렇게. 이. 떳떳하다는 뜻이죠. 떳떳하다. 유일한 사람. 그 다음에 전조. 전조. 이건 뭐 마름조자. 이것도 풀 이름이래요. 또 마름조자. 전조. 그 다음 또 손각. 손 간체를 썼어요. 각도 간체를 쓰겠습니다. 손각. 손각. 그 다음에 범순인. 범, 그 다음에 순, 인. 다 사람 이름이에요. 범순인. 문하생들 이름이에요. 범순인. 그 다음에 전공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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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야.
문의는, 문의는 유의, 전조, 송각, 범순인, 정긍보와 같은 사람이 시는 그들 또는 이들 해서 이게 명사형으로 쓰이는 거죠. 그죠? 이다. 이다 했으니까 서술형 종결사로서 야가 들어가지 판단, 결정, 단정 의견 주고 있어. 그죠? 그래서 문의는 유의, 전조, 송각, 범순인, 정긍보와 같은 사람이 그들이다. 그 다음 위에 보면 하유했어요. 무슨 어려움이 있겠는가? 거의 관용으로서 하유, 무슨 일인가 이런 뜻도 돼요. 물론 하유. 거의 이제 관용으로서 무슨 어려움, 무슨 어려움이 있겠는가? 어려움 들어가지고 이건 결국은 어려움이 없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거는 반어문이죠. 그죠? 반어문이라고 그러죠. 반어문이라고 그러죠. 반어문이라고 그러죠. 그럼 무슨 어려움, 어려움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건 언 뒤에 것을 말한다 또는 말하는 것이다. 그 다음 불난, 어렵지 않다는 거죠. 어렵지 않다는 것을 말한다. 야는 서술형 종결사, 아, 서술형 그냥 끝에 붙는 종결사로 판단, 결정, 단정, 의견 주고 있죠. 이렇게 가지고 우리 이십오 번 이천 선생 말 하는 부분 같이 공부해 봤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